아니 나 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예 <laughs> 아니 씨 아치 아 진짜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라고 어 안 보이잖아. 아, 누가 삐꾸라고요. 정신 쫄놓 놈들아. 아유, 잘 가시고. 아, 잘 가시고. 아유. 아유. 씨. 막 흔들린다. 뭐 어떡하라고. 아, 아이씨. 아, 잘 가. 어, 잘 가. 아우, 씨, 게임하기 더게 힘드네. 아니, 조준이 힘들잖아. 자동조준이어도, 아배백에 어? 맞추려면은 살짝 올려야 되잖아. 아, 어쩌라고. 아, 씨. 아, 잠만 아, 쟤네 저격 쏘는데? 야, 야, 불난다. 가시고. 아우 잘 가세요. 다음 분 아. 다음 분 오케이. 아우 잘 가시고 자. 어잘 가. 야거북 부러진다 야. 뭐 하는데, 아, 뭐 부수고 있어? 간다, 간다, 그래, 간다. 허박쳐 허리업, 허리업! 나한테 저격총만 있었어도. 아따, 야, 이 게임 드을게 힘드네.

<laughs> 내가 둘다 다이 새끼야. 뭐야? 살아있니? 쉣, uh -oh. <놀람> 또 이래야이씨. 아씨, 도전을 했는데 왜 흔들리니? <laughs> 아니 이런데 어떻게 얘네들을 사냥하라? 아니. 저기요. 내가 이 게임을 못 하는 건가? 어, Souls 안 보여? 씨익 <레 Basic> <뉴스 씻어�> <einfach> 잘 가시고, 어, 마이야맨, 아, 잘 가세요. 아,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, <레 hơn> 아유, 내려. 아유! 가라 새끼들아아나사유아들게 만드네. 아놔아우 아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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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오, 야 많이 와았다 이야. 자, 요 임무에서 상태만 봅시다. 자, 공경의 처 엉크를 구하십시오. 공경의 처한 애가 누군데? 자, 헤드샷 20번을 달성하세요. 어, 드럽게 화면이 흔들리는데 어떻게 20번을 맞춥니까? 자, 명중률 80% 이상으로 완수하세요. 아니, 방금 전에 말했듯이 드럽게 오래 걸리는데 어떻게 하냐고? 자, 체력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고 임무를 완수하세요. 안 사용했어. 사용한 적이 없어요. 응. 어. 갱 작은 목. 아휴야. 힘들게 한다야 게임이. 어? 나는 어? 뭐? 뒤져 뒤져.

또안 되니? 아, 진짜. 아, 목격자? 죽일까? 왜왜왜왜왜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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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쉣 <웃음> 아니 <웃음> 아 보안관이 플레이를 볼수 없습니다 계속 피해 더 나가네요 <laughs> 아나 진짜 이 게임이랑 안맞나봐 아마 이거는 흰색 퀘스트고 노란색 퀘스트 메인 퀘스트가 아 어... 요거일 텐데 마이카벨 얘 퀘스트도 하러 가야 되고 그러면은 일단 요 마을로 갈까 차를 타고 그러면은 여기는 역마차 갔다가 가도록 할게요. 어... 아, 진짜. 왜, 씨. 목격자잖아. 목격자 죽였잖아. 그러면 나풀려되는거 아니야? 아, 15달러가 생기냐. 방금 번돈 또, 방금 또 사라지게 생겼네. 어차피 니들 나못 찾아, 이 새끼들아. 으이씨, 현상금 생겼다. 아. 현상금 만들기 싫었는데. 아, 그래서 조심조심 살았잖아. 아니, 명예는 도대체 왜안 올라가니? <laughs> 명예도 안 올라. 게임은 또 밤이 시작됐어. 아주 극혐이야. 잠깐만, 근데 이거 어떻게 잡냐? 오, 야, 야, 이거 자, 야! 아니! 이거 자빠진다고? 아니! 아, 씨! 동물이 엄 하. 아, 진짜 이 게임이랑 안만나 봐. 동물이 보이길래 어, 나 가방 좀 강화하려고 어, 동물을 잡으려 했지만 동물이 나에게 어... 소? 이거 소가죽도 필요해? 아. 어... 진짜. 어... 그레이 보관관이 수사관으로 활동하고 있을 때는, 여기에서 일을 벌리면 안 된다. 하지만 이미 범죄자다. 내려. 엄마차 말고 기차 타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. 현상금 지불할게요. 예. 예, 바로 지불해야지. 어, 지불하고 살아야지. 자, 열 좌표요. 자. 어디로 가야 되냐? 거기가 어디지? 아, 여기 영마차 타고 가야 되나? 여기 기차길이 없는 거 보면은 영마차 타고 가야 될것 같은데. 아니면은 여기 리.. 릭스 오케이 릭스 옆저 퀘스트 하러 가죠 어.. 3달러 야 돈은 드럽게 많다 야 다행히도 방금 털어가지고 어허 털어놔서 돈이 있네 아우야 산 자, 기차를 타고 릭스역으로 갑니다. 제발, 낮이 되기를 바라며 저는 오늘도 기차를 타고 갑니다. 제발, 낮이 되기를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렉스 역 그렇게 돈이 궁한 건 아니니까 뭐야 아씨 꼈으면 꼈다고 말을 하지 <laughs> 자, 밀리아벨 퀘스트 마이카벨이구나 자, 갑시다 그래 우리 말이 기차를 뛰어넘을 순 없지 그래 없으니까 어, 가야지. 근데 이거 기차 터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? 야야야야야야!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야. 너가 잘 뛰면 돼. 어. 씨. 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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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y Why? w h 이 t the fuck? 왜이 왜? 왜? 뭐이새이야 니가 이 새끼야? 뭐 있다며요? 아, 나와가 아, 이 게임 진짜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빨리 온라인이 나왔으면 하는 바램이다. 아니야 스토리는 다 봐야지 그래. 아 다시 마음 다 잡고 스토리를 보는 걸로. 오케이. 좋아 좋아 마이카 벨시. 야말말말말 말. 야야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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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야. 넘어지지 마너 넘어지마. 잠깐만 여기 있어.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아. 잠깐만 나 무기 뭐 있냐 리피터. 아왜 근데 다른 총이지? 계세요. Hey, Good to see you. 뭐야? 아 얘가 걔 잡혀 있던 애구나. But, uh, 야 미국의 국가적인 풍경. Like said you was a big shadow cast by a tiny tree I don't even know what that means I thought you was a tough boy not one of those gentlemen trying to protect his riding clothes I just know whenever things get real you turn yellow lose your head. yellow Sure seems that way So I guess you won't be riding with me this time one of the O'Driscoll boys yapping about it while I was inside you and me? 또? 어 방금 전에 또 마차 털다가큰 본병당했는데 이제 또 금고를 턴다고. 아. 가가 갑자. 가 가. 그래. 돈 많이 벌어 놔야지. 이거는 사냥할 때 쓰고, 근거리에서는 이거 써야겠다. 쉬울 거라고? 개소리하고 있네. 꾸준히 털어먹었다고? 야, 그 허세... 허언증이 있던 애 아니야? 혹시 설마? 야, 허언증이한테 들었던 말인데 나한테 지금 하고 있는 거면은 진짜 뒤진다. nothing that needs to concern you i always pay my share it concerns me when you put us in danger and we don't realize till it's too late 제발 좀 뛰어줄래 야 뭔가 날이 밝아온다 y o u precious guns p e c i o u they are you need to roll a little looser morgan looser 어디까지 가냐 more than once now 아 네, 마차 하 털어야지 어, 털고 봐야지 어디까지 가냐 근데 여기 야 설마 이말 타고 이 아래로 내려가자는 그건 개소리 난 아니겠지? 야한데 내가 정말 적절한 시간에 왔니? 그 e 고 자, 금고마차 어한 번씩 하고 타러 가야지. 왔다 야야 야, 우리 둘이서 한다고 근데 호이데를 공격해서 역마차를 멈추세요 미친 새끼네 우리 말 달려라 죽어 아이씨 미안해요. 죽어라 안 죽네 오케이 한 마리 맞췄어요 두두 두 마리 어세 마리째 아두 마리째 오케이 좋은 화면 나왔어요 아 꺼져 볼 자꾸 옆에서 쏴질게요 많이 아프게요